오늘의 집은 구래역을 이용할 수 있는 신혼집으로 적합한 투룸입니다. 십팔 층 건물로 투룸, 쓰리룸 다양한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 기계식으로 주차 가능한 현장이에요. 엘리베이터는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실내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거실 앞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한 오늘의 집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입니다. 신발장은 오른편으로 키 큰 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중문도 잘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의 집은 이렇게 입구 쪽으로 엘리베이터 콜 버튼이 있습니다. 투룸 구조인데 거의 쓰리룸 못지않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어요. 거실 앞에도 개방감이 정말 좋고요. 천정에는 에어컨, 전열교환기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티비 자리도 이렇게 타일을 설치해서 전체적으로 심플해요. 주방은 기역자형 주방으로 냉장고 자리 다 확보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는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널찍해서 이렇게 신혼집으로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 메인 욕실도 안쪽에 샤워 파티션까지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맨 안쪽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천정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서도 시야가 좋아서 활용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